네, 이렇게 그냥 바로 시작합니다.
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아, 네.
다시. 네, 네, 네. 네, 깔때기 타임 오늘도 해야죠.
예.
네.
예, 늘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고 계신 아산나눔재단 마루180 정남이사님, 예, 김영진 센터장님, 예, 그리고
일단 아산 나눔재단, 네, 마루180 정남 이사님, 네, 김영진 센터장님, 네. 그리고 새로 오신
아, 죄송합니다.
박은경, 네, 박 팀장님하고 네, 오셨고 또 네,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네, 네, 네.
두 분이 계신데, 예, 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네, 또한 네, 이 멋진 공간과 직접 출연까지 하고 계신 우리 후원의 한축 <laughs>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 대표님께 제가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여기 팀장님께도 감사를 드리고, 네.
예, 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아, 홍 대표님께 이렇게까지 감사를 드릴 줄이야, 제가.
네. 네, 하여튼 네, 네, 시즌 8을 네, 재밌게 저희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진심으로 감사. 예, 네.
네, 네.
다음부터는 저희가 이제 여기다가 뭐 좀 놓으려고요.
아, 그래요? 네, 네, 뭐, 네, 네.
예, 뭘 하나 배너라도 하나 놓고 시작을 하든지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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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아, 지금 마루 180 로고가 늘 예쁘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좀 코지해 보이더라고요.
네, 네, 네.
약간, 예, 좀 포멀해 보이지 않고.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예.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네, 얘기로 돌아와서 네.
네네.
예, 대표님 그 회사, 자, 제이앤프렌즈에 이제 질문이 여러 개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네.
자, 홍 대표님. 예.
질문, 네. 일단 뭐 그 이제 뭐 회사 어떻게 설립했는지 이런 것도 좀 듣긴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대표님 백그라운드도 궁금하고 일단 질문 나온 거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그 지금 두 가지 상품 쪽을 얘기해 주셨는데요. 아까 그 킥보드 쪽하고 뭐 home furnishing, 뭐 DIY 가구 쪽 얘기해 주셨는데 이렇게 앞으로도 새로운 상품군을 이렇게 받아서 세팅해서 또 키우실 예정이신 건지 아니면 상품 이제 나온 것 중에 뭔가 뭐 더 전략적으로 하실 게 있는 건지 앞으로의 방향성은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네. 네네. 저희는 아마도 해외까지는 모르겠지만 국내에 있어서의 저희는 이케아 로우 데이터를 제일 많이 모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그쵸. 아까 한 뭐 2년 가까이 이미 하셨다 그랬죠?
네, 2년 가까이 하고 있었고 매출액도 저희가 나름대로의 좋은 이케아 매출로도 나름대로 좋은 성과가 있었고 실제로 저희는 이케아의 특정 지역에 어떤 성별이 어떤 제품들을 좋아하고 그 상품들에 있어서의 연간 상품들이 어떤 것들이 많이 팔리고 있는지에 대한 로우 데이터의 수집이 다 끝났습니다.
네.
분석도 다 끝났고
그 뭐 예를 들면 이케아가 아까 그것도 그렇고요. 대략 뭐 월 매출은 어떻게 좀 되시나요?
저희는 2018년 작년 회계 기준으로 회사의 매출 한 30, 한 2, 3억 정도 되고요.
이케아나 킥보드나. 네. 오, 그게 상품 판매한 매출로요?
네. 네네, 상품 판매한 매출 정도 되고요.
오.
올해도 비슷하게 아마 유지를 하고 있을 것 같고, 네네, 월 2억에 3억 정도 하고 있고요.
그러면 거의 월 2억에서 3억씩 매출을 하신다는 거네요?
저희가 사실은 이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을 하다 봤더니 굉장히 재미난 사실들을 몇 가지 인사이트를 얻은 게 있었습니다.
그러네요. 이케아 데이터는. 네.
하나는 뭐였냐면 사람들이 과연 이런 이케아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을 이케아 제품이니까 이 상품을 살까? 아니면 이 제품을 한국에서 이케아밖에 안 파니까 이케아에서 사는 걸까라는 의구심들이 굉장히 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시 말씀드리면, 예를 들면 이케아 제품들 중에 5단 서랍장이 있는데 그거는 이케아의 베스트셀러 제품입니다. 네.
잘 알죠. 스타트업들이 많이, 저희도 많이 사서. 근데 이케아와 비슷한 한국 제품이 더 싸게 파는 게 있어요. 그걸 저희 사서 회사에 썼었죠.
그렇죠. 바로 이건데요.
네.
그러면 이케아가 국내 시장에 들어오기 전에는 사람들은 과연 이걸 소비를 했었을까? 근데 만약에 이케아에서 이 제품을 팔고 있는데 과연 소비자들은 이케아에서 이 제품을 팔아서 사는 건지 아니면 이 제품이 필요했는데 이케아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케아를 통해서 사는 건지에 대한 궁금증을 나름대로 해소했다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는 사실 후자였습니다. 사람들은 이케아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을 이케아에서 판매하니까 이케아에서 산다라는 게 저희의 가장 추론인데요.
네, 이케아만 파니까.
그 데이터에 대한 검증은 어떻게 했냐? 이케아는 한 제품에 대해서 전 세계 유통 공급망을 갖고 있다 보니까 한국의 배정이 늦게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제품이 품절이 나서 사람들이 구매 못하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기다려서 살까요? 아니면 대체 상품을 살까요?
대체 상품을 사야죠.
그렇죠. 대체 상품을 삽니다. 결국 어떤 대체 상품을 사냐면 이케아와 유사하게 생긴 국내의 이케아 스타일의 제품들로 네, 이제는 조금씩 많이 생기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아, 이미 있군요, 그런 게.
그런 제품들을 많이 소비자들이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케아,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소비자들이 이케아에 대한 충성도가 그렇게 높은 것보다는 이 제품에 대한 충성도가 높더라라는 판단을 했었고, 두 번째 인사이트를 얻은 건 유독 한국만 가격이 높아요.
쉽지 않죠. 이케아 가격이 뭐 유니클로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면 저희는 이케아의 매일 1단위로 재고를 저희는 수집을 하거든요. 저희는 이케아의 판매량까지도 저희는 1단위로 수집을 하는데 저희가 1년 동안 이케아가 단 한 번이라도 한국에서 품절됐던 상품들의 가격 변동 추이를 쭉 보면 해외 기준 뉴욕에 있는 이케아 매장 기준으로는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일본도 없고 중국도 없고 아시아, 유럽, 미국 시장에 그 어떤 가격 변동이 없는데 우리나라는 신기하게 인기 제품이다라고 하면 거의 한 20일, 한 달 정도의 제품이 품절을 시키고 나서 그게 많게는 100%까지도 가격을 인상해서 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이케아가 과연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한국의 특별한 전략이 있지 않냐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새로운 꿈을 꾸게 되었는데, 이제 우리가 어쨌든 어린이 킥보드로도 후발주자로서도 나름대로의 되게 선방을 했었고 브랜딩도 잘했으니 이제는 우리가 우리만의 home furnishing 브랜드를 만들어서 국내에 유통을 한다면 나름대로 저희는 데이터를 갖고 있고 소비자들이 어떤 상품들을 시즌별로 월별로 지역별로 어떤 제품들을 원하는지 다 알고 있으니 저희가 이거를 자체 브랜드로 만들어서 저희도 home furnishing의 가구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꿈을 꾸고 있고 지금 현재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직원들이 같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경험을 해봤으니까. 예. 원하는지. 그게 주력. 네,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제이앤프렌즈가 나아갈 방향은 이제 그걸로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초반에 언급하신 것처럼 지금 얘기도 나왔고요. 결국 제이앤프렌즈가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장점은 이 commerce product들 중에 인기가 있을 만한 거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그것도 뭐 미국이나 중국까지 포함해서 그 데이터를 이제 확인하는 거.
네네.
그리고 아까 사실 잠깐 언급이 나왔는데 이제 뭐 뒤에 얘기하겠지만 사실 네이버에서 저랑 같이 일하기도 했고요. 검색 광고 일을 했었고, 이베이에서 실제 아까 셀러들이 아까 35만 명이라고 얘기하는 이베이에 실제 있는 셀러들이 35만이거든요. 그 셀러들을 위한 광고 상품을 만들고 세일즈하는 역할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도 잘하신 것 같은데, 이 데이터를 유료화하거나 수익화하는 게 되게 또 중요한 일일 것 같거든요. 그쪽은 사업화 하시지는 않는 건가요?
네. 제가 꿈꿨던 사실은 창업 당시의 비즈니스 모델은 제가 네이버에서 광고를 오랜 시간 동안 업무를 했었고, 그 다음 직장이 이베이 코리아 지마켓 사업본부에서 이런 셀러들과 셀러들의 판매 향상을 높이기 위한 광고에 대한 플랜과 광고 operation과 광고 상품들을 관심 있게 보다 봤더니 이 셀러들이 물건을 좀 더 잘 팔기 위한 도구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셀러들한테 판매 어떤 것들을 제공을 해서 저희도 셀러도 돕고 저희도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사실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의 나름대로의 명칭인 글로벌 데이터 트렌드 지표라는 그 솔루션을 개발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저희가 창업을 한 거고요. 사실 이 솔루션에 대해서 관심 있는 우리나라 공공기관하고 그다음에 특정 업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뭐 commerce 아까 셀러분들 이런 분들은 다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기관에서는 어떤 부분에서 관심이 많냐면, 우리나라는 제조 기술은 사실은 지금도 사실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아쉽게도 이제는 중국 제품들에 비해서 포장이나 패킹과 디자인이 안 되는 문제들이 요즘 들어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원가 경쟁력도 있을 테고 뭐, 네.
네. 네, 그러니까 원가도 원가고 기술력은 저희가 훨씬 더 앞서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제품을 사실 소비자들이 받았을 때 첫 인상은 이 제품에 대한 패킹과 제품 디자인인데, 근데 사실은 지금 요즘에 중국산 제품들은 중국 중소기업이나 소기업에서 출시하는 제품들도 요즘 트렌디한 색깔과 트렌디한 패킹 상태로 정말 잘 패킹돼서 소비자들한테 전달을 하는데, 우리나라의 제조업체들은 기술력은 좋은데 그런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샤오미 보면 뭐 끝판왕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아쉽고, 사실 그런 영세한 중소기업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해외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물건들을 컨퍼런스 가서 계속 눈높이를 키우거나 물건을 사야 되지만, 만약에 이거를 저희가 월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로 저희가 유료화 서비스를 한다면 아침에 와서 새로운 상품들에 대해서 어쨌든 이미지지만 굉장히 눈높이를 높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주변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거를 한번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있는 중소기업 제조 기반 시설을 갖고 있는 중소기업에 한번 서비스를 한번 해보자라는 의견 제안도 되게 많이 받았고요.
그렇죠. 뭐가 나왔고.
그다음에 유통 대기업인 회사에서도 연간 단위로 해외에서 잘 팔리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라이센스를 사고 싶다라는 사실 제안도 받았었었는데, 역시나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나름대로의 알고리즘을 견고하게 짜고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많은 검증을 했지만, 사실 이거를 모든 사람들이 오픈해서 사용하기에는 아직까지 저희는 기술력이 좀 부족하다라는 게 저희의 한계가 있어서 지금은 출시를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예.
어쨌거나 그쪽도 사업 영역의 하나다로는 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저희가 사실은 이거를 위해서 창업을 했지만 지금 우회하고 있지만, 네.
지금 프로덕트을 먼저 하고 있는 거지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대표님 그 창업의 스토리를 말씀하셨고 지금 같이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만나서 하고 계신 것
네. 본인은 아까
아, 네.
네.
배경이랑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면.
네, 저는 2003년도에 처음에 옆에 계신 우리 MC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사회자님이랑 같이 오랜 동안 일을 했었고요.
네. 네. 네, 네이버 검색 광고팀, 검색 사업팀 와서 거의 10년 넘게 검색 광고를 했죠.
네. 네,
네.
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이베이 코리아에서 지마켓 사업본부에서 광고 상품을 프로덕트을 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엠비스타라는 회사에서 지마켓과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베이 코리아의 지마켓 옥션의 광고 상품을 하는 별도의 회사에 제가 이직을 해서 오랜 근무를 하게 됐었고, 거기에서 사실 주축이 됐던 멤버들이 지금 현재 저희 JM 프렌즈에
아까, 아, 그쵸. 네. 옥션과 지마켓, 네. 창업한.
음.
같이 멤버들로 함께 일하고
그래서
그러면, 네, 뭐 아까 연 매출은 한 30억 가까이 된다고 말씀하셨고요.
있습니다. 네. 네네.
지금 적자는 아니시겠네요. 그러면 그 정도 매출이시면.
아, 네, 적자는 아닙니다.
네, 돈은 벌고 계신 상황인 거고, 그러면 아까 뭐 직원분들은 몇 분이나 되시고 주로 어떤 뭐 분들이 계신?
네. 네. 저희는 오피스와 물류창고가 있기 때문에 오피스 직원들과 물류창고 직원들이 나눠져 있는데요.
아,
저희는 현재 지금 14명 정도 있습니다. 네.
14명 정도.
네.
다 합쳐서.
그 중에 아까 데이터를 만들고 하는 개발이나 이런 분들도 계시고 실제 프로덕트을 아까 막 배송하고 하는 것까지 포함한 그 물류 관련된 분들도 계시고.
네. 네, 저희가 이제 처음에 광명에 물류창고가 있다가 지금은 경기도 시흥으로 옮겨가서 시흥 물류창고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한 3분의 1 정도, 그다음에 나머지 분들은 오피스에서 저희가 같이 데이터 쪽과 여러 가지 오피스 업무를 같이 하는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네.
자, 대표님 회사에 돈을 받으셔서 어느 분야에 투자를 하면 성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 건가요?
그렇죠. 맞아요. 주력으로 지금 예를 들면 아마 그래도 회사에 자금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여기 나오셨을 거니까 VC 투자를 받는다면 어느 분야에 투자를 해서 어떻게 성장시키려고 하는 전략이신지.
네. 네. 저는 앞으로 향후 10년간은 이 home furnishing 쪽이 매우 성장할 거다라고 사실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음,
더 가속화되고 있고요. 1인 시대가 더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또 지금 현재 기성 메이커들이 갖고 있는 가격들과 여러 가지들을 봤었을 때는 home furnishing 시장이 굉장히 크게 성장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저희만의 home furnishing 브랜드를 만들어서 국내에 자리매김하는 게 저희 꿈인 거고, 실제로 현재 이케아가 갖고 있는 이 DIY 가구 방식의 문제점들이 사실 좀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저는 실제로 소비자들이 저희 쪽으로 구매를 하게 되면 설치 요청이라는 게 있는데요. 저는 직접 제가 설치를 나간 적도 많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저도 좀 쉽진 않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실제 저의 결론은, 저는 원래 이런 꾸미거나 조립하거나 이런 걸 매우 좋아하지만 이케아 제품은 주로 많이 사시는 여성분들은 DIY 할 수 있는 매우 어려운 상품이다라가 저의 결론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나름대로의 저희가 갖고 있는 나름대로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거를 조금 더 이런 방식으로 다르게 클립 형태로 바꾼다면 기존의 DIY 가구 시장에 갖고 있는 볼트 체결 방식이 아닌 클립 방식으로 조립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사실은 텍스트 매뉴얼, 그러니까 이 텍스트 기반의 매뉴얼지로 되어 있는 조립 설명서로는 매우 이해하기가 어렵다.
음,
이거를 좀 영상으로 한번 풀면 나름대로 일반 제일 많이 사는 여성 성별도 저희 가구를 쉽게 조립할 수 있고 쉽게 다가갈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있는 브랜드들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물건을 유통할 수 있을 것 같다가 저희 생각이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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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쪽으로 집중하고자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홍 대표님, 뭐, 예, 예.
네, 저 그거에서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고, 저는 어떤 말씀인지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됐습니다.
네.
그동안 해오셨던 게, 그리고 진승민 대표님이 해오셨던 게 뭐 연속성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 데이터 기반의 커머스에서 실제 규모가 클 수 있는 분야를 아까 home furnishing DIY 가구 분야로 잡으셨고 그걸 키운다는 다 동의가 되는데 그거 질문 하나 드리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근데 어쨌거나 그 이케아 같은 회사가 사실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고 국내도 사실 뭐 DIY 그거라고 하긴 힘들지만 이제는 브랜드가 많이 줄었 뭐 원래 한샘, 리바트 이런 데서도 일부 이제 그런 가구들이 제가 알기로는 꽤 많죠. 왜냐면 저도 그 스타트업 창업하고 했을 때 한샘이었나 리바트 책꽂이 이런 거 7만 원인가 8만 원이 엄청 좋거든요. 와서 그 설치도 해주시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든 생각은 이게 약간 자본에 대한 부분이 되게 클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프로덕트을 뭐 예를 들면 공장을 짓거나 이러시지는 않을 테니까 결국 뭐 예를 들면 중국에서 만들어 오신다거나 뭔가 이렇게 하게 되면 자본력의 문제, 그 다음에 그런 뭐 처음에 생산 이런 것들을 직접 하시지 못하고 가져오셔야 될 테니까 이런 부분 차원에서 보면 스타트업이 접근하기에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경험이 있으시니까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 건지.
매우 공감하고 있고 사실은 그거를 저희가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사실은 이 home furnishing, 이케아와 유사한 제품들을 서비스하는 home furnishing 브랜드의 첫 번째 주자는 아닙니다. 현재 지금 우리나라에서 저희보다 2, 3년 전에 먼저 서비스하고 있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미 있죠, 많이. 예.
그 업체명을 말씀드리긴 좀 그런가요?
말씀해도 됩니다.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 마켓비라고 아마 아실 거예요.
마켓비, 들어봤습니다.
네.
예.
마켓비는 사람들이 이케아를 대체할 수 있는 브랜드로 마켓비라고 하는데 사실은 제가 기사로만 추정컨대 마켓비가 2019년도에 약 1,000억 정도의 매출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파주에 몇몇 평 이상의 그 물류창고를 증설하는 그런 기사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아, 맞아요. 거기 되게. 1,000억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마켓비도 저희와 같은 동일한 고민들을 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물건을 어떻게 저희가 독점으로 받아올 것이며 이케아와 그다음에 기존 다른 브랜드들과의 어떤 차별성을 둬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었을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서의 반드시 큰 확신이 있는 건 저는 모든 것들은 사실 숫자가 말해준다라고 저는 강하게 믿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물론 이거를 접하는 사업적인 감각이나 소비자의 눈높이를 읽는 거와 그다음에 소비자들한테 어떤 피드백을 얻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한다라는 거 저희 굳은 신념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데이터가 말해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그게 이케아의 데이터 기반이지만 이케아에서 잘 서비스하고 있고 잘 팔고 있는 것들을 위주로 저희가 한 단계 한 단계 step by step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런 분들은 자연스럽게 줄어들 거거든요. 초반에는 저희가 물건을 직접 생산하지 못하겠지만 OEM 방식으로 물건을 소량씩 생산해서 그 규모를 키운다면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걸 말씀드리면 사실 이케아의 모든 3만 개의 상품들을 쭉 분석해보면 가구가 차지하는 거는 얼마 없습니다. 실제로 이케아는 어떠한 옷장이나 서랍장, 식탁 이런 것들도 많이 판매되지만 전체적인 비율로는 가구 판매량은 그렇게 크지 않다가 저희에 대한 소품 위주입니다.
그럼 어떤, 인테리어 소품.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이케아의 데이터들을 분석해 보면 이케아에서 이제 1등부터 100등까지는 어떤 위주의 상품들이 제일 많이 팔릴 것 같으세요?
아까 얘기한 뭐 5개 서랍장이나 제가 샀던 그 의자, 뭐 의자인데 있거든요.
아닙니다.
되게 스툴 의자 같이 생긴 5만 원인데 뭐 수유 의자로도 엄청 좋고 그런 거 되게 인기 많은데.
이케아 장바구니가 제일 잘 팔립니다. 파란색 장바구니 혹시 보셨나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알죠.
1등부터 100등까지는 계산하기 위해서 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손쉽게 담을 수 있는 제품들이 제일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케아 건전지, 그다음에 이케아 예를 들면 옷걸이 이런 것들이 매출 상위에 랭킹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가구 제품들은 그렇게 또 상위 레벨에 있지는 않습니다.
매출을 해서 보면.
네, 네,
네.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홍 대표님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네. 저는 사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도 잘 아는 워낙 지인이고, 그리고 사실 저처럼 뭐 네이버 출신으로 창업하고 또 워낙 커머스를 좋아해서 그 옥션즈마켓 이베이 쪽 일을 하시다가 나와서 창업하고 그 창업했던 과정들도 봤어서 사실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뭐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워낙 그런 실행력이 되게 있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신뢰는 있었지만 오늘 얘기 들으면서 더 뭐 저는 신뢰감이 갔던 것 같고요. 제일 중요했던 거는 말씀하신 것 좀 것 같아요. 대표님이 찾은 얘기처럼 결국은 어떤 분야를 고르느냐가 되게 핵심적으로 중요한데 이게 scale up을 할 수 있는 분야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얘기하신 저는 그냥 뭐 DIY 가구라고만 얘기해서 home furnishing이라는 얘기를 쓰는 것 같으니까 home furnishing 영역이 scale up이 가능한 영역인 것 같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신 결국 백 데이터나, 왜냐면 commerce 회사들은 진짜 제조업은 아니니까 유통에 가까운 거기 때문에 어떻게 좋은 제품을 빨리 선별하고 빨리 실행시켜서 가져가느냐가 중요한 부분인데, 그거에 있어서는 아까 피케아라는 서비스를 하면서 지난 몇 년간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게 분명히 장점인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실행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제이앤프렌즈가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다. 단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뭐 이제 마지막 질문에 답을 해주시겠지만 여전히 제 느낌에는 그래도 이 자금이 되게 중요한 싸움이거나 아니면 아까 유통에 뭐 해외에서 뭐 중국이나 이런 데서 이제 물론 이제 소품 이런 게 더 많다고 했지만 좀 큰 것들을 가져오거나 이런 것들은 스타트업이 풀기에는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아서, 물론 킥보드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해보셨지만 이제 그런 난관만 극복한다고 하면 워낙 이제 실행력 있고 지금 또 매출도 이미 연 30억 가까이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홍 대표님 어떠셨는지?
예, 오늘 대표님의 열정이 확 느껴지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손을 내려놓지를 못하시고 계속.
그리고 <laughs> 예, 그런 시간이었고, 그리고 또 대표님의 그 열정이 아주 느껴져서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대표님께서 하시는 사업이 어디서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건지를 좀 알기는
네.
핵심 경쟁력.
어려웠어요.
네네네.
예, 어느 것 하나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싸우는 진입장벽 같은 게 뭐가 있는 거지?
네네.
뭐 일부 데이터가 있긴 하지만 뭐 그게 뭐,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예를 들면 이케아 물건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 한계가 너무, 이 사업의 스케일의 한계가 너무 느껴지는 그런 상황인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근데 대표님이 그 얘기를 하시면서 하시고 싶은 거는 브랜드를 하나 갖고 싶어 하시는, 예.
네. 네.
그렇죠. 아까 마켓비 얘기한 것처럼 뭐 1,000억 이렇게까지 됐다고 하니까.
아까 마켓 비기하면서 그런 브랜드를 갖고 싶어 하는데 그게 되고 싶으시면 대표님께서 거기에 대한 좀 더 철저한 준비나 철저한 사업 준비가 있으셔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러프한,
네네네네네.
아직은. 네.
예, 아직은 좀 그냥 기본적인 생각만 아주 그냥 그런 틀만 가지고 계신 것 같다.
네. 네네네.
그래서 그거 정말 잘하실 수 있을까? 그것도 조금 의문인데요. 근데 저는 대표님께서 이 사업이 벤처 캐피탈 투자 받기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네네.
집이나 재료는. 저는 대표님이 이거 가지고 잘 파시는 방법을 알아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음.
그래서 일단 돈을 벌어서, 예,
네.
실제로 보여주면,
예, 그렇죠. 그 돈을, 그게 저희가 이제 한번 잘 벌어도 고민할 것 같아요. 이거 스테디하게 계속 벌 수 있는 건가?
네네네.
경쟁사가 들어와서 내가 다른 소싱을 하면 정말 그거를 우리가 exclusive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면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는데, 그런 거 있든 없든 간에 대표님께서는 일단 돈으로
프로덕트 몇 개를 만들었을 때, 일단 보여주겠다.
네.
확 벌어서 보여주고 그 돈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그렇죠.
네.
해보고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그렇죠. 그러니까 home furnishing 상품이 많으니 그 중에 프로덕트 한두 개를 뭐 보여주면, 예.
네.
근데 대표님 돈 버는 게 제 말처럼 이렇게 쉬우면 얼마나 제가
<laughs>
<laughs>
하죠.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laughs>
맞습니다. 네.
식의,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저도 이론이 아니라 제 생각이 그렇다는 거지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실행력은 부족해서 제가 꼬리를 착.
<laughs> 갑자기 송 대표님 꼬리를 내리시는데요.
<laughs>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laughs> 네, 오늘 출연하셔서 뭐 소감이나 저희 마지막 말씀드린 거에 대한 뭐 답변도 좋고요.
예.
편하게 혹은 뭐 이제 commerce를 새로 하시려는 분들한테 제발 이게 힘든 일이에요.
예.
뭐 어떤 얘기든 좋습니다. 네.
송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들이 저희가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멤버들이 다 알고 있고, 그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사실 짧은 시간 안에 저희가 갖고 있는 비전과 그다음에 이것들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말씀 못 드린 부분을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좋으신 말씀이시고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고민해야 될 숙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실제로 영상 봤던 것보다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서 놀랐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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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되게 영상으로 봤을 땐 조금 칙칙해 보였었는데 실제로
<laughs> 아, 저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에 저희가
저희의 비주얼이 뭐,
네.
조금 칙칙하죠.
근데 뭐 대표님도 그런 말을 함부로 하실 분위기는 아닌데, 네.
네, 네. 아니 근데 이 스튜디오의 분위기나 여러
<laughs>
아, 네.
가지가 너무 밝고 좋아서 오늘 되게 네, 뜻깊은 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편안하게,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앞으로 제이앤프렌즈가 더 잘 되시기를.
예, 우리
네.
예, 진승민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